자, 지금 현재 백여덟 장의 영화 관람권을 영화 동아리 학생들에게 남김없이 나눠주려고 했어. 그래서 여기 X명이 있었어. 이 X명에다가 내가 백팔 장을 주려고 했던 거야. 근데 한 명이 더 들어왔네, 지금. 그치? 한 명이 더 들어왔어. 추가로 들어와서 어, 재분배하였다. 그러면 처음 학생들의 관람권을 한 장씩 걷어서 새로운 학생에게 주었더니 그 학생이 어, 받는 관람권의 수는 다른 학생 한 명이 갖고 있는 관람권 수보다 네 장이 더 많았다. 그러면 이, 이 말을 정리해보면, 그러면 처음에는 어떻게 받았었냐면 백팔 명에다가 X명을 나눠서 준 거지. 그치? 그러면 우리 학생들에게다가 하나씩 빼달라고 한 거지. 하나씩 달라고. 얘 하나씩 줘봐. 그래서 처음 학생 수가, 여기 처음 학생 수가 X명이었고 한 명이 더 들어온 거야. 그러면 이게 한 장씩 뺀 거지, 지금. 그치? 백팔 명, 이게 한 사람이 지금 갖고 있었던 거였잖아, 지금. 그 한 사람이 갖고 있었던 게 원래 X분의 백팔이 원래 한 학생이, 한 명의 학생이 갖고 있는 그 티켓이었잖아, 지금. 그치? 관람권이었잖아. 근데 하나를 빼준다는, 빼, 뺀다는 거 아니야. 얘 주려고 지금. 하나씩 빼서 준다는 거 아니야. 그치? 그런데, 어, 그랬더니 다른 학생이, 그럼 뭐야? 그 학생이 받은 관람, 그 학생이 받은 관람권의 수는 다른 학생 한 명이 갖고 있는 관람권 수는 네 장이 더 많다. 그러면 얘가 더 많았다는 거잖아, 지금. 얘가 지금 어떻게 되는 거야? X 플러스, 얘가 그럼 X명한테 한 장씩 받은 거죠. X명에서 한 장씩 받았으니까 X장이 됐고, 됐고요. 얘가 하나가 네 장이 더 많았어요. 얘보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이해돼? 어, 그래서 다 X를 곱해서 정리하면 되겠죠. X 곱하면 백팔, X, X의 제곱, 사 엑스. 이걸 풀어달라고 하는 겁니다.